온엑스tv 주간 영업유통뉴스 82호입니다. 국내 경제 뉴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키워드입니다. OECD가 한국 경제 성장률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는 커져갑니다. 수출 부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OECD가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을 1.6%로 낮췄습니다. 경기 회복 기반이 취약하고 하방 리스크가 더 우세합니다. 그러나 세계 성장률은 0.4% 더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미국, 중국, 스페인, 독일 등이 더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튀르키예, 아르헨티나, 일본 등은 하향 조정됐습니다. 경기 개선 기반은 여전히 취약하고 하방 리스크가 더 우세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한국의 물가 상승률은 0.3% 하향 조정됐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에 따라 경기 침체 우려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제 원유 가격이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국내 석유 제품 가격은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유로세는 단계적으로 조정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이 초고속으로 파산함에 따라 국내 은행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모바일 뱅크로 쉬워진 머니무브가 양날의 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모바일 뱅킹 인프라가 디지털 뱅크런에 취약하다는 지적입니다. 정부의 은행 과점 해소 정책도 이슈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자금의 높은 자금 조달 비중도 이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역 적자에 대한 우려가 높습니다. 수출은 일평균 27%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반도체, 대중국 수출이 감소한 영향입니다. 승용차 수출만 증가했습니다. 반면에 수입은 2% 증가했습니다. 미국, 인도 수출은 증가했습니다. 중국, EU, 베트남, 일본은 감소했습니다. 정부는 무역금융을 늘리고 해외 인증 원스톱 지원 창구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대외 요인 영향이 많은 수출산업 구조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영업유통 마케팅 기사입니다. 팬데믹 시기의 소비 변화가 제품과 유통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넥스트 인터넷이 점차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2030 알파 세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목동점에도 MZ 전문관이 오픈합니다. 층별로 전문관 컨셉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2030 맞춤형 전략입니다. 홈플러스가 역성장의 고리를 끊고 고객 경험 지속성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홈플러스는 앞으로 오프라인 점포 경쟁력 강화에 중점을 둘 계획입니다. 롯데마트가 통합 PB 브랜드 오늘 좋은을 소개했습니다. 차별성을 갖춘 합리적 가격의 오늘 좋은으로 그로서리 1번지 목표 달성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24시간 영업이 없어도 불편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커머스와 배달 플랫폼 확산이 주 원인으로 보입니다. 2025년도에는 오프라인 시장을 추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슈퍼마켓과 전통시장이 비대면 판매로 진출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소비문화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이에 따라 스타트업과 연계하여 비대면 판매 경로로 진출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네이버, 쿠팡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의 인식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명품 시장에서는 백화점과 면세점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해외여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백화점 온라인몰에 명품 전문관이 개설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명품 플랫폼의 이용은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숏폼 시장이 전 세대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카오도 본격적으로 숏폼 서비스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1년간 숏폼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2030 세대가 증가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틱톡과 릴스 등 글로벌 빅테크가 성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도 짧은 콘텐츠의 서비스 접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짧은 영상 제작 지원, 숏폼 콘텐츠 공유, 기존 콘텐츠의 숏폼 형태로 가공하는 것들입니다. 이커머스 업체들이 매장을 지방에 출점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이 없으면 성장에 한계가 있다는 인식으로 보입니다. 부산, 대구 등 지방광역시가 1차 목표입니다. 상대적으로 낮은 임대료로 수익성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접점도 늘릴 수 있어 이중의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을 위한 B2B 전용몰 윙잇비즈가 출시됐습니다. 간편식 3천여 종을 식당 메뉴로 손쉽게 만들어 팔 수 있도록 소상공인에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티맵이 월 단위 렌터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해외 서비스도 24개국을 추가했습니다. 2023 MWC 주제는 내일의 기술을 실현하는 오늘의 속도였습니다. 넥스트 인터넷으로 불리우는 메타버스의 실용화가 훨씬 더 가까워졌다는 평가입니다. HMD가 더 작고 가벼워졌습니다. 본격적인 상용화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샤오미는 무선 AR 글래스를 전시했습니다. 푸이그는 메타버스 공간에서 냄새를 구현할 수 있는 신기술을 선보였습니다. 6G 기술 선점을 위한 논의도 본격화됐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중국 기업들의 약진이 두드러졌다고 합니다. 특히 로봇이 대표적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피스에 챗 GPT를 장착한다고 합니다. 탑재될 챗봇 코파일럿은 일하는 방식을 아예 바꿔놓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MS 오피스의 AI 비서가 붙는 격입니다. 문서 작성, 요약, 전환, 시각화, 필요한 행동 제안 등 모든 부분에서 AI의 역할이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영국 골프협회가 골프공의 비거리를 제한합니다. 타이틀리스트 독주 체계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프로 공인구 인정 규정의 변화에 따라 골프공 제조 방식을 바꿔야 한다고 합니다. 선수 업계 입장에 나누어져 엇갈린 반응들입니다. 경쟁 구도 변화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커피 업계에도 선택형 메뉴가 늘고 있습니다. 디카페인 저당이 늘고 있습니다. 생두 수입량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반려동물과 사람이 같이 쓰는 가전제품이 인기라고 합니다. 기존 가전제품에 펫 케어 모드를 더한 제품들입니다. 가성비와 편리성에 인기가 높습니다. 헤어드라이기, 청소기, 공기청정기 등이 있습니다. 쿠팡과 이마트가 PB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브랜드보다 가격이 먼저입니다. 유통업체들은 생필품 가격의 가파른 상승을 기회로 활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상의 주인공 알파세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MZ세대를 뒤이은 신세대입니다. 부모와 조부모의 무한 지원을 받은 완전히 새로운 세대를 지칭합니다. 이들은 세상의 주인공은 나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기만의 영역에서 인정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소비를 즐기고 있습니다. 다이소, 인생네컷, 마라탕, 버블티, 다양한 브랜드를 소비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을 소비합니다. 실용적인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경제교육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시기를 지나면서 귀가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약 70분 빨라졌습니다. 많은 모임이 1차에서 끝납니다. 식당 운영 시간도 10시면 끝납니다. 오른 물가도 한몫했습니다. 24시간 운영 매장도 줄어들었습니다. CJ 대한통운이 브랜드 마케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택배도 친숙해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 택배 대신 온해로 정했습니다. 쿠팡은 로켓 배송, 컬리는 샛별 배송, CJ는 온해가 됐습니다. 3월 20일부터 병원 요양원을 제외한 모든 곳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됐습니다. 세계경제 뉴스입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후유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기준금리 인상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중국은 경기 부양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에 전 세계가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들이 긴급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큰 영향 없이 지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36시간 만에 56조 원이 인출된 폰 뱅크런입니다. 미국은 예금 전액 보증이라는 긴급조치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기준금리 조정에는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부실이 없어도 파산할 수 있다는 신종위기가 이슈입니다. 중국이 3월 15일부터 비자 업무를 재개했습니다. 일부 지역은 무비자 입국도 허용했습니다. 1, 2월 중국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이 호전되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은 다시 시작됐다고 합니다. 이슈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이 석 달 만에 지급 기준율을 0.25%포인트 내렸습니다. 경기 부양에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온엑스tv 주간 영업유통 뉴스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을 바랍니다. 늘 초심으로 정진하겠습니다.